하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이 동작은 몸풀기로 하는 거니까 오늘 첫 번째 것만 알려드릴게요. 원래는
네.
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 이거는 조금 복잡해서 처음에는 안 하고요.
네. 네.
1단계는 그냥 하나,
하나,
둘, 셋, 넷.
둘, 셋,
그다음 반대쪽으로 다시 하나, 둘, 셋.
넷.
그래서 이걸 바꿔서 하나, 하나, 둘, 하나, 둘. 팔꿈치가 여기까지 끌어올려가는 거죠.
끌어.
이 의미는 공격이 들어오면 이걸로 받기도 하고요.
아,
이걸로 치는 거죠.
아,
그리고 여기로 이렇게 치기도 해요.
아.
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.
엄청 아프겠네요. 오히려 제일 아픈 거 아니에요?
팔꿈치 공격이 그래서 되게 세요. 팔꿈치로 맞으면 잘못하면 죽어요. 이 충격이 주먹하고 맞는 거랑 달라요. 왜 그러냐면 여자들 같은 경우에 체중이 많이 나가도 자기 체중을 활용해서 타격에 적용을 못해요, 대체로. 왜냐하면 일단은 우리나라 여성들이 약간씩 좀 소극적인 게 있고,
아,
예전보다는 많이 줄어들었지만 그래도 약간 운동 쪽으로 보면 약간 소극적인 게 있고, 그래서 자기 힘을 다 활용을 못해요, 주먹으로 때릴 때는.
아,
근데 팔꿈치로 할 때는 내 몸에서 가깝기 때문에 이걸 휘두르는 거 하면은 누가 쳐도 강하게 칠 수 있어요.
음,
몸에서 가까울수록 강한 힘을 낼 수 있고, 몸에서 멀수록 강한 힘을 못 내기 때문에 여성이 만약에 실제 상황에 누구랑 붙게 된다면 무릎이나 팔꿈치나 박치기를 활용하는 게 좋죠.
음, 네. 아,
네, 발이나 손보다는 손은 이렇게 뭘 뜨는 걸로 활용하는 게 좋고, 근접해서 무조건 팔꿈치나 무릎 쪽으로 가는 게.
음, 아.